지난 시간에는 포화 수증기량, 이슬점, 상대습도에 대한 내용을 배웠었는데요. 현재 공기 중에 포함된 수증기량, 포화 수증기량, 상대습도, 이슬점, 응결되는 이슬량을 그래프에서 찾아내는 방법을 조금 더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강의를 듣기 전에 먼저 개념 강의를 반드시 듣고 오시기 바랍니다. 먼저 A라는 지점이 주어졌을 때 현재 공기 중에 포함된 수증기량이 얼마인지 알아보겠습니다. A 공기는 현재 이만큼의 수증기가 포함된 공기이기 때문에 점이 찍힌 곳에 세로축 값을 읽으면 됩니다. A 지점의 세로축 값은 십사 점 칠이기 때문에 현재 A 공기 안에 포함된 수증기량은 십사 점 칠이 됩니다. 두 번째로 A 공기의 포화 수증기량을 계산해 본다면 포화 수증기량은 그 온도에서 최대로 포함할 수 있는 수증기량으로 각각의 온도에서의 포화 수증기량 곡선의 값을 읽으면 됩니다. A 공기는 현재 삼십 도씨인데 이 온도에서 최대로 포함할 수 있는 수증기량은 위로 올라가다가 포화 수증기량 곡선과 만나는 지점에 세로축 값을 읽으면 됩니다. 따라서 A 공기의 온도에서 포화 수증기량 곡선과 만나는 지점의 세로축 값을 읽으면 이십칠 점 일이기 때문에 A 공기의 포화 수증기량은 이십칠 점 일이 됩니다. 세 번째로 상대 습도는 그 온도에서 최대로 포함할 수 있는 수증기량에 대한 현재 수증기량의 비율을 의미하기 때문에 포화 수증기량 분의 실제 수증기량을 계산하면 됩니다. A 공기에서 실제 공기 중에 포함된 수증기량은 이때의 세로축 값을 읽으면 되기 때문에 십사 점 칠이 되고 A 공기의 포화 수증기량은 위로 올라갔을 때의 포화 수증기량 곡선과 만나는 지점에 세로축 값을 읽으면 이십칠 점 일입니다. 따라서 A 공기는 현재 공기 중에 최대로 이십칠 점 일의 수증기량을 포함할 수 있는데 그 중에 십사 점 칠의 수증기량이 공기 중에 포함되어 있는 상태로 A 공기의 상대 습도는 이렇게 계산할 수 있습니다. 네 번째로 이슬점은 불포화 상태의 공기의 온도를 낮추다가 포화 상태가 되어 이슬이 응결하기 시작하는 온도입니다. 그래프에서 이슬점을 찾는 방법은 왼쪽으로 이동하다가 포화 수증기량 곡선과 만나는 점에 가로축 값을 읽으면 됩니다. A 공기에서 온도를 낮춰서 왼쪽으로 이동하다가 포화 수증기량 곡선과 만나는 이 지점에서 포화 상태가 되고 이때부터 온도를 더 낮추면 이슬이 응결되기 시작합니다. 이때 온도를 읽으면 이십 도씨이기 때문에 A 공기의 이슬점은 이십 도씨가 됩니다.
마지막으로 응결되는 이슬량, 응결량은 불포화 상태의 공기의 온도를 낮춰서 과포화 상태가 되었을 때 응결되는 이슬의 양을 의미합니다. A 공기의 온도를 영 도씨까지 낮추게 된다면 영 도씨에서 최대로 포함할 수 있는 수증기량은 이만큼인데 현재 이만큼의 수증기가 과하게 공기 중에 포함되어 있는 매우 불안정한 상태이기 때문에 이 차이만큼의 수증기를 공기 밖으로 뱉어내게 되어 액체 상태인 이슬로 응결됩니다. 이때 응결되는 이슬의 양을 계산해 본다면 현재 A 상태에서 포함된 수증기량에서 온도를 낮췄을 때의 포화 수증기량을 뺀 값을 계산하면 됩니다. 현재 A 상태에서 포함된 수증기량은 십사 점 칠이고 영 도씨에서 최대로 포함할 수 있는 포화 수증기량은 삼 점 팔이기 때문에 A 공기의 온도를 영 도씨로 낮췄을 때 응결되는 이슬의 양은 십사 점 칠에서 삼 점 팔을 뺀 십 점 구 그램이 됩니다. 이렇게 포화 수증기량 곡선을 해석하는 방법을 좀 더 집중적으로 다뤄봤는데요. 문제를 여러 번 풀어보면서 연습을 충분히 해보시기 바랍니다.